오늘의 별자리 운세 2025년 10월 22일 오하아사입니다. 12. 물병자리. 부담감에 지고 말지도 몰라요. 너무 기죽지 않아도 괜찮답니다. 어깨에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해요. 육성 게임을 해보는 건 어떠세요? 11위. 천칭자리. 너무 열심히 해서 녹초가 되어버릴지도 몰라요. 조금은 속도를 늦춰보는 게 좋겠네요. 단호박 튀김을 드셔보세요. 12. 쌍둥이 자리. 왠지 모르게 허전함을 느끼는 하루가 될지도 몰라요. 작은 이벤트를 기획해보는 건 어떠세요? 노래방에 가보세요. 9위. 사수자리. 섣부른 판단에 주의가 필요하답니다. 확인 작업은 꼼꼼하게 해주세요. 취미 잡지를 읽어보는 건 어떠세요? 8위. 사자자리. 일이나 공부가 한 단락 마무리될 거예요. 기분 전환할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갈색 아이템을 착용하는 건 어떠세요? 7위. 양자리. 갖고 싶었던 물건을 저렴하게 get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처음 가보는 가게에 행운이 있을 거예요. 배를 시계 방향으로 쓸어보는 건 어떠세요? 6위. 염소자리. 의외의 사람이 사랑의 큐피드가 되어줄지도 모른답니다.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에 나가보세요. 동영상을 편집해보는 건 어떠세요? 5위. 처녀자리. 행운이 찾아올 예감이 드네요. 감사의 마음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밥솥으로 밥을 지어보는 건 어떠세요? 4위. 황소자리. 현재 상황을 다시 한번 돌아볼 기회예요. 식생활을 개선해보는 건 어떠세요? 달 사진을 보면서 눈을 깜빡여보세요. 3위. 전갈자리. 생각했던 것 이상의 성과를 남길 수 있을 거예요. 타협하지 않는 자세가 행운의 열쇠랍니다. 다채로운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보는 건 어떠세요? 2위. 게자리. 멈춰있던 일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것 같아요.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을 크게 기대해봐도 좋겠어요. 식사 시간을 길게 가져보는 건 어떠세요? 1위. 물고기 자리. 노력이 인정받아 기쁨을 느낄 거예요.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지도 모른답니다. 가슴을 펴고 자신감을 갖고 받아들여 주세요. 모르는 아티스트의 곡을 들어보는 건 어떠세요? 오늘의 오하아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